오, 만주키치, 이반 페리시치, 이반 라키티치, 야, 루카 모드리치, 코바치치, 오, 데안 로브렌.
오, 굉장히 센데요? 라키티치, 모드리치, 코바치치, 예드바이로, 오, 이거 다 굉장히 다 센 선수들이죠?
진짜 그냥 갱일군 아니야?
맞습니다. 솔직히 크로아티아도 월드컵 나가는데,
그러니까, 야.
열심히 해야죠. 아유, 유니폼이 정말. 제가 또, 네, 또 친하지 않습니까?
또 감독끼리 얘기를 하네요, 지금.
크로아티아 감독님과?
<laughs> 아이고, 네, 뭐 경기 시작했습니다.
네. 네, 네.
아, 이란전 빨리 보고 싶다. 오, 야, 백승호 좋은 크로스.
야, 슬찬아. 아이고, 까비.
엥?
크로스요?
<clears throat>
패스요, 패스.
그냥 적당히 알아들으세요.
아, 네. <laughs> 막간을 이용해서 홍보 한번 합시다.
예.
저희가 주말에 EPL 경기를 방송하는데, 네.
아, 그렇습니다.
또 놀러 오시면 아주 재밌게 볼 수 있죠. 이슬찬! 와!
어우, 야! 누가 넣었어? 황희찬.
황희찬. 아, 이 이슬찬 선수가 그 러시아 때부터,
아, 역시. 이슬찬이 저번
네, 좋은 크로스를 보여줬는데, 이야, 와.
경기에서도 날카로운 크로스를. 어우, 야, 와.
정말 멋있다. 저런 골이 제일 좋습니다, 저는.
만주키치.
안 돼.
야, 야, 수비 봐, 수비 봐, 와.
안 돼. 저희, 하지만 든든한 김승규가 있다.
야, 김승규. 야, 김승규, 역시.
아, 모드리치 무서워요. 어? 어? 어휴.
아, 데안 로브렌의 옵사이드. 또 리버풀 선수죠?
그쵸? 어휴, 잘 아시네.
아, 또 제가 요즘에 공부하지 않습니까?
아이고, 아이고. 자, 오, 그래도 어떡해?
예.
크로아티아 상대로,
잘했어. 예, 잘했어.
손흥민 선수 빼보고, 이승우 선수 한번 윙으로 써봅시다.
예, 한번 넣어보죠.
네.
그리고 이번 경기는 좀 이게 그걸 해봅시다.
그리고 박대웅 선수.
경기력을 올려줍시다. 빨리 떨어져 있는 선수들을.
네. 빨리 이강인 선수 빨리 써보고.
예.
그쵸. 이렇게 한번, 구자철 선수도 투입. 아, 기성용이 별로 좋지 않았네요.
어? 지금 크로아티아가 밀릴 전력이 아닌데? <laughs> 살살하나?
아니, 저희가 잘하는 거죠. 박축지 감독. 오!
어우, 야, 또 넣었어.
승우야.
뭐야?
이야, 이승우.
대승우.
정말 기대됩니다, 이승우 선수.
아, 진짜 이번에 그 1군 팀으로 세리에아로 가서, 아, 너무 기대돼, 진짜. 세리에아 중계 해주나? 오, 야, 굴절이죠, 지금?
<laughs> 누구죠?
네, 굴절이, 어쨌든 뭐 잘 찼습니다.
아, 모드리치. 아이고, 모드리치가 또 실수를 했네.
또 수비, 아, 이거 수비가 문제입니다.
야, 수비가 지금 보시면은 멍 때리고 있거든요?
아, 김진수 선수. 그러니까요.
<laughs>
보세요. 김진수가 여기서, 이게 따라가 들어가야 돼야, 아니, 뭐야.
정말 현실 같은 모습을.
<laughs> 따라 들어가야 되는데 가만히 있죠.
그러네요.
아, 아쉽습니다. 그래도 이기고 있지 않습니까?
이거는 있는데 수비가 너무 어떻게 해야 되지? 아까도 솔직히 김승규 선수 아니었으면 들어가는 거 아닐까?
아, 그렇죠.
솔직히 물론 골키퍼가 뭐 막아주면 좋지만 솔직히 또, 깜짝이야.
그렇죠.
웬만하면은 수비선에서 끝내야 한다고 생각을 하는데 골키퍼는 기본, 또?
그렇죠. 그렇죠. 그게 좋죠. 네.
어우, 야.
어휴.
그러니까 이러면 뭐 더없이 좋지만 솔직히.
김승규. 그렇죠.
에이, 아쉽습니다.
맞는 말씀이십니다. 아하. 이거 조금만 버티면 됩니다. 김신욱 투입. 네? 아, 뭐야, 엥?
골키퍼, 엥? 엥?
아, 이기고 있었는데 튕겨버렸네.
<laughs> 갓겜 맞습니까?
뭔 일이야.
<laughs>
갓게임입니다.
이상한데?
아이,
골키퍼 없다고 갑자기 튕겨버렸어? <laughs>
허허. 이거 아까 다 봤죠? 뭐.
예, 뭐 일단 이번엔 스킵하죠.
크로아티아 뭐, 그쵸, 뭐 아까 87분인가요?
예.
그때 튕겼으니까.
예, 그때 이기고 있었으니까.
뭐, 또 이기지 않겠습니까?
예.
<laughs> 그래도 크로아티아 상대로 굉장히 좋은 경기 내용을 보였었죠.
네, 뭐 다행입니다.
아까랑 똑같이 가봅시다. 사실 기억이 안 납니다.
경기력 없는 선수들 위주로. 경기력이 떨어져, 저 경기력이 뭐냐면 지금 경기를 못 뛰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죠.
예, 그 실전 감각이 떨어졌다 뭐 그런 소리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어떻게, 아, 대신 백승호였죠, 이렇게.
예.
이렇게 하고, 권창훈. 아마 이렇게였던 것 같습니다.
아, 네, 뭐.
당연히 이기죠. 잘 보세요.
예.
<laughs> 이기겠죠?
에, 아이, 두 골 넣은 건 똑같았네.
그래도
아까는 이승호가 나왔는데 또 이번에 백승호가 나와.
그쵸. 나쁘지 않습니다. 2대3이면. 자, 우리가 어쨌든, 크로아티아한테 이긴 거 아닙니까? 아, 어쨌든, 튕겨가지고, 아이.
아이, 다 이겼죠. 다 이겼는데, 아, 맞아. 그게 튕겨가지고 다시 돌렸는데 저렇게 돼버리더라고.
뭔가 갑자기 자신감이 생깁니다.
예, 좋습니다.
네, 이거 뭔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폴란드.
폴란드.
예, 폴란드도 약팀이 아니죠.
그쵸. 레반도프스키가 있는 팀이죠.
엘레반도프스키는 누구야?
레반도프스키요.
아, <laughs>
허허.
그 인간계 최강?
네, 인간계 최강? 그쵸.
아, 난 엘레반도, 뭐, <laughs>
<laughs> 죄송합니다.
예. 아무튼, 축지님이 잘못했습니다.
아, 네, 맞습니다. 네, 뭐.
예, 예.
어쨌든, 뭐, 김민재랑, 전 김민재, 연재민 이 듀오를 한번 보고 싶어요.
아, 김민재 이번에 진짜 나왔으면 좋겠다. 실제 월드컵에서.
그쵸. 제일 기대되는 유망주죠. 대한민국 수비수.
그렇습니다.
또 나가서 월드컵 잘해서 또 B클럽으로 갈 수도 있는 거고.
그지, 그지.
기대해봅니다.
와우.
폴란드와의 경기.
뭐야, 레반도프스키 없는데?
안 나왔네. 레반도프스키가 왜 안 나왔을까요?
제가 또 팩트체크 들어갑니다. 레반도프스키.
한번 팩트 체크해요. 폴란드 왔는데.
폴란드 사람 맞는데? 로베르트 레반도프스키.
부상인가? 네, 맞아요. 지금 저를 못 믿으신 겁니까?
아예 아니요. 그냥 팩트를 체크해보자. 뭐 이런 의미에서. 확실하게 짚고 넘어가야 하지 않습니까? <laughs>
부상도 아닌데. 아, 휴가 중이네요. 딱 월드컵 전에 돌아오네.
아, 친선 경기라. 그렇죠. 그렇죠. 또 저런 에이스 선수들은
그쵸. 그런가요? 잘 모르겠네요. 아무튼.
뭐 갈 수도 있지. <laughs> 예, 그렇습니다.
그치. 자, 언제나 <laughs> 봐도 적응이 안 되는.
아, 저거 진짜 아무리 봐도 적응이 안 되네, 진짜.
<laughs> 자, 경기 시작합니다. 세대 교체를,
네, 공격진은 뭐 거의 다 20대 초반.
또 세대 교체를 이뤄내야죠, 또.
아, 손흥민 선수는 중반인가? 뭐 아무튼.
그쵸, 아무튼. 빨리 세대 교체를 해야 2022 월드컵이 미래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습니다, 또.
네.
아, 저는 또 2022 월드컵에 우리 강인이 하나만 믿고, 예.
리강인, 진짜 골든볼 딱 타가지고.
강인이 하나만 믿겠습니다.
백승호 선수도 기대됩니다.
아이고, 이제 이승우 선수도 그렇고 뭐 다 기대되죠.
그렇죠. 뭐 안 기대되는 선수가 어디 있습니까? 오, 좋아요. 오, 패스 플레이 완전 좋다.
오, 야. 야! 와, 기가 막혔다, 정말. 방금 전에.
이거는 그냥 축지 감독의 전술이죠.
예, 어우, 야, 저 뭐야.
어우, <laughs> 너무 신나한다.
세레머니 보소.
이거 보세요. 패스 플레이 중원에서 딱딱딱 해가지고 딱 침투할 때 딱, 그쵸.
탁, 와, 딱 핵심 선수들이 그냥 절묘하게 온사이드 그냥 돌파해서 딱 거침없이 때려버리는.
어떻게 출발이 좋네.
빌드업 좋아, 빌드업.
그러니까 빌드업이 되게 좋아졌어요. 이게 황희찬을 원톱으로 쓰라는 우리 지크님의 말씀을 듣길 잘했습니다.
아유, 그렇습니다, 또. 그렇습니다. 이게 주변 사람들의 충언을 또 잘 들어야지 훌륭한 사람이 됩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제가 또 훌륭한 사람 아니겠습니까?
막 주변 사람 무시하고 막, <laughs> 예? 아, 뭐, 인정합니다.
<laughs>
예.
막, 어우, 야!
오, 좋아요. 손흥민.
아, 좋았습니다.
아. 네, 좋습니다.
이게 막 주변 사람 무시하고 자기만 잘났다고 그러면은 여러분 큰일 납니다.
그쵸.
조심하셔야 해요.
누구처럼 막 몰래 패키지, 아유. <clears throat> <laughs>
<laughs> 오, 야.
PK 아님 말고.
제가 컨텐츠를 하나 생각해냈어요.
네. 무슨 컨텐츠요?
여기 FM에서 왜 감독 주급을 받지 않습니까? 감독도?
아, 그쵸.
예. 그 주급만큼 심즈에서 치트키로 저 돈을 입력해가지고 <laughs> 어우야, 어우야, 와!
네. 네. 아, 네. 오! 황희찬. 아, 지크님이 이제 쓸데없는 소리를 하니까 바로 넣어주네.
황희찬 두 골이야? 아니, 왜 지금 내가 컨텐츠 지금 저거 하고 재밌어 보이는 컨텐츠 지금 생각해냈는데.
네네. 아, 이제 심지랑 연동해가지고.
예, 그러니까 물론 직접적으로 연동은 안 되지만 거기서 이제 돈을 FM을 해서 돈을 받아서 거기다 이제 치트로 그만큼 넣는 거지.
그니까. 그럼 너무 떼부자 아닙니까?
아, 너무 떼부자라고?
네, 뭐 주급이 몇 천만 원씩 하는데.
아니, 뭐 어느 정도 환율을 조정을 해야겠죠, 뭐.
아, <laughs> 그래요?
그 심즈에 있는 그 물건들이 뭐 현실에서 얼마다. 뭐 이런 걸 이제 비례식으로 딱 세워가지고 또 이제 수학적으로, 응?
근데 제가 심즈 3를 조금밖에 안 해봐서 심즈를 잘 모릅니다.
예. 저도 심지어 안 해봤습니다.
아, 그래요?
근데 재밌을 것 같아요, 왠지.
아, 좋은 아, 에이.
오우, 야, 어우, 수비 좋아. 오우, 아헤이.
이거는 근데 카포스트카가 잘 찼다고 봐야죠.
뭐, 그렇네요.
아, 여기서 딱 걷어냈어야 되는데 아다리가 안 맞았네.
예, 아하이. 뭐, 그래도 나름 잘했습니다.
네.
지금 제 앞에 멜로디언이 있거든요, 여러분.
<laughs> 네.
이 정체는 나중에 공개되는데 제가, 오우, 아하이.
아, 김민재. 아하, 김민재 선수.
아하이, 어린 선수라서 판단이 안 좋았습니다.
경험이 부족하죠?
예.
나 따끔하게 한마디 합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 저건 경험이 쌓여야 돼요.
맞아요. 자신감 있게 말합니다. 기죽지 말고 화이팅 해라.
그래, 화이팅 해라. 그렇지. 키보드를 쳐야 되는데 멜로디언을 치고 있습니다, 지금. <laughs> 아이고.
키보드는 또 제가 잘 치죠.
아우. <laughs> 이렇게?
<laughs> 네. 네.
<laughs>
이승우 선수를 빼고 이강인 선수 넣고 기성용 선수를 빼고 이재성 선수를 투입합니다.
예. 예. 냉.
밀리크가 좋아요. 엥?
수비가 방금은 좀 촘촘했다.
빈 공간이 없었죠?
예. 우리 이제 또 신태용 감독님이 수비 축구를 이제 또 선언하지 않으셨습니까?
네. 아, 그렇죠.
수비 축구하면 또 3백 아닙니까?
네. 그렇죠.
우리도 또 이제 이기는 축구를 하려면은 3백을 조금 이제 슬슬 연습해야 되지 않을까요?
네. 아, 그런가요?
근데 센터백 자원이 없나 우리가?
있습니다. 지금 한번 바로 바꿔보겠습니다. 짜잔. <laughs> 우리 박태홍 선수 넣고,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요.
예, 좋습니다.
네.
3-4-3.
바로 또 충원인가요?
그쵸. 또 이제 세계적인 이런 대회에서는 또 수비가, 예?
어우, 좋습니다.
예.
연재민.
수비가 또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쵸. 이거 이렇게 손 들고 있을 게 아닙니다.
예, 이건 들어갔다.
아예 뭘 들어가요.
들어갔다. 아, 안 들어갔네.
뭘 들어가요, 지금.
<laughs> 들어갈 줄.
자, 이제 3백으로 바뀝니다. <laughs> 경기 5분 남았는데.
아, 뭐 5분 남기고 바꿀 수도 있죠.
그쵸?
<laughs> 한번 뛰어보는 거지, 한번.
이제 폴란드랑 솔직히 비겨도 저희는 만족스럽습니다.
그냥 이제 자리 잡고 뛰어보는 거지.
어우, 방금 수비 좋았어요.
예.
빌드업 착착. 엥?
엥? <laughs> 좋다고 하자마자?
어우, 수비 좋아. 어우, 좋아요.
오우, 야, 원터치 헤딩으로 깔끔하게.
마지막 30초.
자, 그렇지.
흥민, 손, 손. 오, 손.
소니.
강인아, 슛!
야, 강인아! 와!
와우! 까비.
중거리 잘 찼는데 아깝습니다.
좋은 시도였어요. 저는 뭐, 2대 2면 만족합니다.
그러니까 두 골 넣고 뭐, 그래, 뭐 두 골 아쉬웠지만 그래도 비긴 게 어디야.
그래도 뭐. 아, 좋습니다.
야, 뭐 레반도프스키가 안 나오긴 했지만 그래도.
그렇죠. 뭐, 긍정적인 부분도 분명히 있었어요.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가보겠습니다.
또 타겟맨과 황희찬을 같이 넣는.
네. 황희찬을 또 이제 포처로.
어우,
김신욱이 딱 떨궈주면 황희찬이 빵 때리는.
아, 그런 겁니까, 포처가?
아, 포처가 이제 골 사냥꾼이라고 보시면 되죠.
아, 예, 알겠습니다.
네. 백승호 선수 한번 투입해보죠. 네. 이렇게 가보겠습니다. 아, 이겼으면 좋겠네.
와, 3백이 너무 기대된다. 얼만큼 할 수 있을지.
갑시다. 상대도 깜짝 놀랐을 거예요. 아니, 왜 세계적 월클 손흥민이 선발이 아니지? 이러면서.
<laughs>
근데 방금 상대 라인업이 만만치 않네.
그러게.
다 나왔네, 다 나왔어. 완전 1군이네, 완전 1군.
피르미누,
네이마르도 있어요, 여기.
네이마르도 있다고?
네, 제주스, 뭐, 카세미로 다 있네.
그러네. 가브리엘 제주스. 야. 만약에 이 팀을 상대로 우리가 뭐 야, 역습.
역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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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습.
그치, 또 수비 축구에서는 역습이 중요하죠.
그쵸. 제가 또 여기,
수비로 딱 걸어 잠그다가 이제 한번 찬스가 딱 왔을 때 역습으로 득점하는.
한 번에 딱, 그쵸. 아, 수비 촘촘합니다.
그 다음에 또 다시 걸어 잠그는. 야, 멋있습니다. 이런 축구.
네. 아니, 수비 촘촘,
<laughs>
<clears throat> 이건 좀,
아니, 근데 야, 네이마르는 너무 세.
아, 근데 이 헤딩은, 아, 이건 좀 근데,
<laughs> 네이마르는 이건 조금 아쉽긴 한데, 아니, 솔직히 네이마르는 텐백을 세워놔도 골을 넣는 놈이기 때문에 <laughs>
아, 근데 헤딩을 되게 절묘하게 했다.
되게 잘했네요. 아이고야.
아이고. 오, 아잉. 아, 이게 김신욱 선수가 나오면, 네.
그래도 한 골 정도 역습으로 한 골 정도 가능하지 않을까?
그럴까?
그렇죠. <laughs> 좀 답답했습니다, 방금. <laughs> 신우야, 그치?
그러니까. 야, 역습 빠르게, 빨리, 아, 역습을 빠르게 가야 되는데.
아니, 김신우.
아하, 이거 진짜,
네, 원하는 플레이가 이런 플레이가 아닌데.
예.
이렇게 하고 좀 붙여야 됩니다. 전술을 수정한 사이에
피르미누가.
3백이 더 안 좋아 보이는.
<laughs> 그러게요. <laughs> 그냥 공격 축구 해야 되나? 뭔가 애매해. <laughs>
슈팅을 한 번도 못 때리고 있어요. 어허.
어허. 슈팅을 때리는 게 문제가 아니라 지금 공격진을 올라가지를 못하는데?
지금 잘못 저한테 조언하신 거 아닙니까?
제 조언은 틀리지 않았어요.
포백으로 다시 바꿔봅니다.
아, 예, 그럽시다.
보세요. 어떻게 바뀌는지 팀이.
김민재 넣죠. 구자룡 빼고. 경고 있으니까.
띠용?
그리고 저기 남태희 선수 지금 경기력이 없는 것 같은데. 예.
네. 잘 보세요. 포백이 더 낫다고 아마도 <laughs> 생각합니다.
<laughs> 그래야겠지? <laughs>
보세요. 바로 또 공격 하이라이트가 나오지 않았습니까? 탁, 탁, 탁,
수비 라인이 좀 극단적으로 올라와 있는 거 아닌가요, 지금?
탁, 탁. 그렇지. 바로 호남 크로스.
오, 야! 아, 크로스!
아니, 좋습니다. 크로스.
야!
보세요.
와!
이게 바로 제 전술이거든요.
아, 포백이네.
아이고, 그렇죠.
포백으로 해야 되네.
네. 이 3백은 뭔가 이제,
아, 근데 저기 보세요. 우리 공격 라인이, 수비 라인이 너무 극단적으로 올라와 있는 거 아니에요?
저희요?
예.
그게 바로 전술이죠.
아, 그렇습니까?
네. 올라와 있나요?
저러다가 공 한번 끊기면은, 아, 약간 높게야?
근데 아닌데. 약간 높게, 약간 높게. 네.
아. 저러다 그냥 공 한번 툭 끊기면 네이마르가 우다다다닥 해가지고
무슨 소리세요, 그게.
골 넣힐 것 같아. 더글라스 코스타.
라피냐. 그렇지.
오, 야, 아오.
나이스 민재. 오, 좋은 킥이다.
야, 이런 게 역습이지, 그치?
호남, 호남. 비 내리는 호남선.
호남선 남행열차에 흔들리는 차창 너머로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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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쌰.
남행열차에! 이야, 이게, 아유, 포백이 더 좋네. 으쌰라, 으쌰. 아이고, 또 좋습니다.
아, 좋다.
아유, 호남이.
<laughs> 포백이 답이었네.
<laughs> 그니까요.
야, 황희찬 선수 저 결정력 미친다 진짜.
아, 미쳤다. 전반전에 또, 오, 호남. 아이, 까비.
어이?
김호남 선수가 되게 투지가 좋네.
그러게. 그걸 잘하네. 야, 브라질 상대로 비긴다고? 그것도 풀 멤버로? 네이마르.
아, 이거는 좀 브라질이 잘했죠.
야, 이거는 그러네요.
네. 그래서 또 교체를 준비합니다.
기성용도 경기력 없어.
기성용 선수와,
송범근 선수 한번 뛰게 해주죠.
아, 여기서요?
예.
굳이.
왜 한번 브라질을 막아보라 그래.
그럼 저는 딱 본선에서, 아니, 그 본선에서 쓸 겁니다.
아이, 그래도 브라질 공을 언제 막아보겠어요.
아이, 막지 마.
아, 막지 마?
<laughs>
<laughs> 골키퍼인데 막지 마? <laughs> 알겠습니다.
아, 진짜 김호남 마음에 듭니다. 황희찬이랑.
그러게. 아, 잘한다.
김호남, 저기, 그렇지. 오, 그렇지, 그렇지. 김호남. 와, 진짜.
야, 방금 김호남, 황희찬.
김호남이랑 황희찬. 네.
야, 저 라인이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야, 좋습니다. 네, 아유.
야, 브라질 1군이랑 3대3을 한다고?
<laughs> 이것이 바로 축지 감독의 마술입니다.
근데 낮은 크로스 정말 좋았고, 또 황희찬 선수가 원터치로 빡.
황희찬의 마무리. 어제 마치 루니 골을 보는 것 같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네. 아이, 좋아요.
사진 좀 멋진 걸로 바꿔주면 안 됩니까? <laughs> 너무 이상하게 나왔는데.
멋진데요? <laughs> 멋진데? 멋집니다, 다들.
아, 그렇습니다.
김호남 선수도 군대가 있죠.
아, 저 상주상무 있지 않습니까, 또 우리.
네.
저번에 피파 할 때. <laughs>
<laughs> 대전재민.
그 FM에서도 그 한국 사람들 군대라는 그게 개념이 적용이 됩니까?
네, 끌려갑니다. 네.
아, 진짜요?
네, 손흥민 선수, 아니, 누구죠? 뭐, 아무튼, 그 막, 아시안컵에서 우승하고 돌아오면 막, 군면제 그런 거 알람도 뜹니다.
아시안컵 우승도 군면제가 돼요?
아, 뭐, 그렇지 않나요?
아시안 게임이 아니라?
아무튼 뭐, 네.
아,
아무튼 뭐, 군면제라고 막 뜹니다.
그러면 군대를 가게 되면, 야, 또 네이마르가, 군대를 가게 되면은 상주상무나, 아, 상주상무로 가요?
어어어어, 나이스. 네. 상주 상무로 가죠. 네, 임대 형식으로 끌려갑니다.
오, 신기하다.
<laughs> 네.
우와, 그런 게 다 구현이 돼 있구나.
그럼요. 어휴, 좀 막았으면, 좋아요. 오!
오, 또 공격이야.
김호남!
야, 김호남!
구자철!
자!
아, 잘했는데.
야! 아, 까비. 야, 좋아. 이어가, 이어가.
김호남이, 오, 김호남!
다시!
김호남! <laughs> 3어시스트, 3어시스트!
와! 옷이 3개야, 지금. 옷이 3개야, 4개야. 아무튼 뭐, 난리 났어요.
와. 진짜로.
크로스가 너무, 낮은 크로스가 너무 좋은데?
패스가 오늘, 어휴.
와.
이렇게 또 자신의 그걸 보여주면 이제 바로 또 주전으로 뽑히죠. 오, 4어시스트예요, 4어시스트.
그쵸. 안술수, 그 사웃이야?
네, 와.
와. 자, 다시. 아, 아이.
크로스. 그쵸, 끊어줍니다. 여기서 수비가 중요하죠?
카세미루가 예, 예.
네.
일단, 어우, 막았습니다.
이걸 왜 슛을 했지? <laughs>
<laughs> 카세미루가 그, 크카모 할 때 그 카세미루입니까?
네. 크카요? 아, 네, 크로스, 카세미로, 모드리치.
크카모. 예, 예. 그 카세미루예요?
네. 그럼 카카겠습니까?
아, 그렇구나.
어? 아니, 죄송합니다.
어. <laughs> 아, 맞아. 브라질에 마르셀로도 있지. 루이스도 있지 않나?
네, 다비드 루이스. 지금 저희가 그런 팀을 상대로 이기고 있습니다.
와,
우리 김호남 선수 덕분에.
킹한민국. 근데 진짜 어떻게 이기는 거지?
아유, 축지 감독의 전술 아닙니까?
<laughs> 어우,
보세요. 염력.
염력.
좋습니다. 김호남. 마음에 듭니다.
다닐루도 있고.
밀맨.
와, 다닐루를 이겼어, 대한민국이.
페널티킥 아닌가요? 아, 프리킥이군요.
카드 나오겠네요.
경고. 경고. 그렇지. 오, 뭐야. <laughs> 너무, 너무 급하게 찼는데?
어,
안 보고 계셨죠?
아니야. 지금 기성용이 놓치는 거 보고.
뭐, 그래도 전 괜찮습니다.
예, 뭐.
솔직히 전반과 후반의 경기력은 딴판 아니었습니까?
그러니까, 쓰리백이 안 맞네.
사실상 4대2의,
<laughs> 어, 쓰리백이 안 맞아.
괜히 누구 때문에요? <clears throat>
아무튼, 아무튼 아님. <laughs> 아무튼 아님, 백.
빼. 뭐야, 방금. 불안한데? 이거 맞고 역습 각이죠? 그쵸?
그죠? 야, 아, 에, 에, 엥, 엥, 엥?
아이, 에이, 엥, 엥?
이걸 이렇게 먹히나? 어.
아, 뭐, 4대5.
자, 뭐 4대5로 지긴 했지만, 예, 네 골 넣었습니다.
나름 만족스럽습니다. 네, 브라질 상대로, 네. 브라질 몇인가요?
예, 네 골 넣었습니다. 뭐 한 10위 안에, 야, 1위라고?
오, 세계 1위 상대로.
1위 상대로 우리가 4골 넣었어요, 여러분.
그러니까요. 어휴.
4대 5 정도면 그래도 진짜 졌지만 잘 싸웠다 아니냐?
그쵸. 저 짤싸.
예, 예, 잘했습니다, 우리 선수들.
또, 네. 명언 아닙니까? 결정력이 대단했네. 유효 슈팅 4번에 4골.
그러네.
기야.
와.